오늘 알려드릴 품종은 조동지입니다. 직접 조동지가 키워진 논에 와서 촬영을 갖다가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다른 품종 소개시켜 드릴 때 한 분이 본인이 조동지를 드시고 계시다고, 그래서 이 품종에 대해서 알고 싶다고 해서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댓글을 남겨주신 기념으로 직접 조동지 앞에서 첫 번째로 조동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요 나락이 바로 조동지입니다. 이렇게 약간 탱글탱글하고 약간 노란, 연하고 노란색에 가까운 걸 갖고 있고요. 이 조동지는 까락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지금 여기 심어진 조동지는 까락이 없는 조동지입니다. 까락이 뭐냐 하면 옆에 있는 이 흑갱을 보시면 이렇게 벼에 수염이 달려 있거든요. 이 수염이 바로 까락입니다. 이 수염은 새들이나 이런 거로부터 이 나달을 갖다 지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아마 이슬이 맺혀서 수분 함량이 더 많도록 하는 역할도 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달이 떨어지면서 통통 튀어서 나달이 멀리 떨어져 나가는 이렇게 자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아마 발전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 까락은 지금 개량종에서는 거의 없어졌어요. 이건 도정이라든가 이런 거 하기에 좀 불편하기 때문에 개량종에서는 볼 수 없고요. 토종벼의 하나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조동지는 이름에 굉장히 특별한 사연이 있습니다. 1896년도에 여주에 사시는 조중식이라고 하는 농부가 이 품종을 갖다가 개발하고 그 다음에 보급했다라고 해서 조동지라고 이름 지어졌습니다. 이 여주의 조중식 씨는 독농가로 알려져 있는데요. 독농가라는 말이 굉장히 생소한 말이지만 뭐냐 하면 굉장히 열심히 부지런히 그리고 학구적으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을 갖다가 독농가라고 했던 거죠. 근데 이분이 농사를 갖다가 짓다 보니까 원래 자기 이렇게 논이 있었는데 이 중에 굉장히 특별하게 실하고 좋은 이런 이삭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삭을 갖다가 수집해서 이거를 내년에 또 심었더니 굉장히 좋은 품종들이 생겨난 거죠. 그 다음에 또 다음 해에도 또 그곳에서 더 좋은 이삭을 갖다가 또 하나만 채취해서 그것을 또 내년에 심고 또 심고 그래서 굉장히 좋은 품종의 벼가 탄생된 거죠. 이것을 이웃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이웃에서 보급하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이 굉장히 맛도 좋고 수량도 많은 이 조동지라고 하는 이 벼를 보급해 준 것에서 고마워서 이름을 조동지다라고 이렇게 붙여주었다라고 해요. 네, 이 조중식 농부가 지금으로 따지면 육종가였던 것이죠. 조동지는 출수기가 8월 17일인 중생종 품종이고 토종벼로서는 중간 정도의 키입니다. 잘 쓰러지지 않아서 키우기 좋고 나달도 커서 농민들한테 인기가 있을 거라고 유추해 볼 수 있고요. 1905년 조사에 따르면 단보당 2.55석이 수확된 거로 나오는데요. 지금으로 따지면 한 300평에서 367kg 정도가 생산된 거예요. 키우기도 좋고 수확량이 좋으니까 조선 후기에서 일제강점기 때까지 경기도 지방에서 많이 키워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 토종벼의 밥맛은 어떠냐를 너무너무 궁금해 하시거든요. 요거를 지금으로 친다면 아밀로스 함량이 22%, 알칼리 붕괴도가 6%로 조금 부드럽면서도 찰진 맛이 있는 것이에요. 당시 기준으로 따진다면 이 조동지는 굉장히 찰기가 있는 이런 쌀이었을 것이라고 저희가 생각이 듭니다. 직접 한번 밥을 해서 먹어봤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아직 추수를 하지 않은 관계로요. 다음 시간에 여러 가지 토종벼를 갖다가 놓고서 밥맛을 tasting하는 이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토종벼에 대해서 전국에 있는 농부님들도 만나고 직접 이렇게 토종벼 논에 와서도 소개하고 이런 시간을 앞으로 한 품종 한 품종 더 가져볼 텐데요. 여러분들이 좀 구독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면 좀 더 좋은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정미소 테레비의 토종이야기 토종쌀 품종 중에는 오늘 조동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